와,
안녕하세요. 여기는 발리 힌두 문화의 중심 티르타 엠풀 사원입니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발리 문화의 정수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죠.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네.
우붓과 낀따마니 사이에 있습니다. 발리의 힌두 사원은 저마다 독특한 구조로 유명한데요. 티르타 엠풀 사원은 세 개의 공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초록으로 가득한 이곳은 사원의 바깥 정원입니다.
와, 이 나무 좀 봐. 이거 예술이다.
고목이 사원의 오랜 역사를 증명하네요. 십 세기 발리 왕조 시대에 만들어진 사원입니다.
어,
바깥 정원에서 사원 중앙구역으로 들어가 볼게요. 기도와 예식을 진행하는 장소입니다. 물을 모시는 사원답게 연못이 있고요. 잉어 연못 옆에 사원에서 제일 유명한 연못이 있어요. 여기가 사람들이 목욕하며 정화의식을 거행하는 곳입니다. 병의 치유와 소원 성취, 마음의 정화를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 발리 사람들에게 이곳은 그저 과거의 문화재가 아니라 공동체의 살아있는 중심이자 영적 순례지랍니다. 힌두교에서 물로 씻는 것은 육체와 영혼을 성스럽게 하는 종교 행위인데요. 이곳 발리에서는 더 깊은 역사적 맥락이 있습니다. 발리는 전통적으로 벼농사가 근간을 이루는 농업사회예요. 벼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물관리죠. 발리 사람들은 모든 계단식 논에 물이 공평하게 흘러가도록 수박이라 부르는 관개 시스템을 만들어 살아왔는데요. 물 분배를 중심으로 공동체가 형성되었기에 물은 발리 사람들에게 농사의 생명줄이자 사회적 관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물이야말로 삶과 풍요의 원천인 것이죠. 이제 사원의 가장 안쪽 구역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원에서 가장 성스러운 공간입니다. 여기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짜낭살이라 불리는 이 곡물은 다채롭고 예술미가 있어서 제가 볼 때마다 감탄한답니다. 사원의 가장 안쪽에는 특별한 연못이 있는데요. 물이 솟아나는 자연 온천입니다.
어,
티르타 엠풀이란 신성한 물이 솟아나는 곳이란 뜻이에요.
음,
물의 근원이 있는 이곳에 와서 발리 사람들이 함께 기도를 드린 것이죠.
음.
그 전통은 천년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상이 되게 세련됐다.
힌두 신화에 따르면 인드라 신이 악한 왕과 싸우던 중 땅에서 신성한 샘물이 솟게 하여 병사들을 치유했다고 하죠. 사원의 샘물은 발리의 신화적 전통과도 깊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사원을 다 둘러보고 떠나려는 찰나에 갑자기 예식이 시작되어 발걸음을 멈추었어요. 정화의식을 하는 연못에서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발리의 힌두교 행사는 힌두 달력에 따라 열립니다. 이 영상을 찍은 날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인데요.
대단한 행렬이다. 와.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시바신과 관련된 행사라고 해요.
와.
무용수들도 따라오네요. 발리의 전통춤은 단순히 공연 예술이 아니라 신을 경배하는 성스러운 의식의 일부랍니다. 관객들에게 성수를 뿌리네요. 악귀를 쫓고 축복을 비는 의식이겠지요. 여성 무희도 등장했습니다. 발리 전통 의상 너무 예쁘죠? 한 시간 가까이 진행되던 예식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사원에서의 시간을 즐기네요. 어린이들도 많았는데요. 제가 촬영을 하니 이렇게 흥겹게 몰려옵니다.
Terima kasih.
아이들 표정이 아이답게 해맑네요.
발리 사람들의 삶과 전통과 신앙의 중심에 물에 대한 애정과 숭배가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곳, 티르타 엠풀 사원이었습니다. 이제 사십 분 거리의 우붓으로 돌아갑니다. 우붓 이야기는 계속됩니다.